안녕하세요, 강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토마토 달걀 볶음, 토달볶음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정말 독특하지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메뉴라서 준비해 봤어요. 재료는 토마토, 대파, 달걀만 있으면 되는데요. 먼저 대파 한 뿌리를 길쭉하게 썰어줍니다. 토마토는 두 개를 각 팔 등분으로 썰어주세요. 썰어준 토마토에 설탕 한 스푼을 넣고 묻혀주시고요. 계란 네 개를 깨서 풀어줍니다. 계란물은 체에 걸려주면 더 부드럽게 만들어지는데 이 과정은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계란물에 간을 할 건데요. 소금으로 간을 해도 되지만 액젓이 있으면 물 한 스푼이랑 액젓 한 스푼을 섞어서 계란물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간이 되고 맛도 더 깊어져요. 그리고 계란이 조금 더 탱글탱글하게 익습니다. 팬에 기름을 세 스푼 둘러주고 파를 볶아서 파기름을 만듭니다. 파 숨이 죽기 전에 토마토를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볶은 파랑 토마토는 접시에 잠깐 담아두고 그 팬에 바로 계란을 넣어주세요.
바닥이 살짝 익어서 기포가 올라오면 젓가락으로 저어주고 또 올라오면 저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계란이 몽글몽글 익어요. 계란이 완전히 익기 전에 토마토랑 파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접시에 예쁘게 담아내면 완성입니다. 토달볶음은 중국식 요리인데요. 파향도 좋고 토마토의 새콤달콤한 맛이랑 계란의 고소한 맛이 어우러져 있으면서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빠짠! 빠빠짠!